수니의 또 듣자요. 빛을 잃은 별. 반짝반짝 빛나는 게 너무 좋았던 한 별이 있었어요. 자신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생각할수록 행복했어요. 여기저기 둘러보아도 자기처럼 밝게 빛나는 건 없었어요. 반짝이지 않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 아, 나의 이 반짝임. 오늘도 만족스러워. 그런데 어느 날 별은 태양이 너무 밝아서 태양이 있는 동안은 자신의 반짝임을 볼 수 없는 게 화가 났어요. 뭐야. 밝기만 한 저 태양 때문에 내가 반짝일 수 없잖아. 그날부터 태양이 떠 있는 시간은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저 태양만 없다면. 그렇게 미움이 별의 마음을 가득 채우자 별은 이상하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점점 어두워지더니 밤이 되어도 예전처럼 반짝이지 않게 되었지요. 땅에서 밤하늘을 자주 보던 사람들도 난리가 났어요. 아니, 저 별 색깔이 어두워지고 있어. 점점 빛을 잃어가고 있다고. 어떤 별보다도 반짝이던 별이었는데 무슨 일일까요? 큰일이다. 분명 무슨 나쁜 일이 일어날 징조일 거야. 별은 자신의 반짝임이 사라지고 있는 줄도 몰랐어요. 이제 달에게도 심술이 나기 시작했어요. 밤에는 왜 달이 있는 거야? 나만 빛나야 하는데. 해와 달에 대한 미움으로 마음이 완전히 가득 찬 어느 날, 별은 그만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느 작은 마을에 쿵 하고 떨어졌지요.
별이 떨어진 자리에는 깊은 웅덩이가 생겼는데 큰 비가 온 후에 물이 가득 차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전에 없던 큰 웅덩이가 생겨 신기하게 생각하였지요. 하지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거기에는 물고기가 살지 않았어요. 물이 너무 써서 물고기도 살 수 없었던 거지요. 어느 날 한 나그네가 길을 가다 깊은 웅덩이를 보고 목이 말라 물을 마셨는데 너무 써서 뱉어버리고 말았어요. 그 나그네는 다른 사람이 마실까봐 웅덩이 앞에 이런 글을 적어두고 떠났어요. 물이 깊고 맑으나 맛은 쓰디 쓰니 그냥 가던 길을 가시오.